교과서 80쪽 스스로 확인하기. 1번 다음 식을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내세요. 자, 나눗셈 있는 부분이 있고 숫자가 있으니까 나눗셈하고 곱셈이 같이 있으면 일단 곱셈으로 바꿔봅시다. 곱하기 역수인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7 이렇게요. 자, 앞에서부터 계산한 게 맞는데 앞에는 문자잖아요. 그래서 얘를 4분의 x 곱하기 마이너스 7 해서 마이너스 4분의 7x 이렇게 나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 부분 앞에서부터 쭉 하니까 2a의 제곱이고 곱하기 b분의 1 그래서 b분의 2a 제곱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게 통이잖아요. 이게 통째로 하나고 3을 곱하면 숫자를 앞에 적고 마이너스 c에 곱하기 5분의 1 그래서 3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5분의 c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문제 2번. 다음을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해서 또 생략한 식으로 나타내세요. 500원짜리 이제 우유 X개, 1200원짜리 과자 Y개. 그러면 아시죠? 곱셈 생략하니까 900X, 그 다음에 1200Y. 이거와 이거의 값이니까 둘이 더해서 지불할까요? 돈을 어떻게 단위는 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2번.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 A%를 할인합니다. 아까 했죠? 전에 했어요. 자, 그러면 아까가 아니라 전에 했어요. 그러면 1000원짜리가 있어요. 1000원짜리를 A%니까 1000원짜리 곱하기 100분의 A가 되는 거죠. 자, 얘를 할인했어요. 할인하니까 원래 값에서 이 값을 빼줘야겠네요. 그러면 1000 빼기 10A 이것의 단위가 원이므로 이거 원 이렇게 됩니다. 일자 그래서 이렇게 이거 원. 정답은 1000 마이너스 10a 1. 원래 여기에 원을 적어주지 않고 이렇게 적으시고 여기에 적으면 괄호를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5번, 아니 5번이래. 3번 물 5리터를 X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실 때 나눈다. 그러면 나눗셈이죠. 한 사람당 얼마일까요? 그러면 사람 수대로 나누는 게 한 사람이니까 X분의 5리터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3번은 여기요. 문제 3번 x가 2일 때 이게 중요합니다. 이 조건이 이제 제일 앞에 나온 게 중요해요. 이거 꼭 체크하시고 x가 2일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식의 값을 잘못 구한 것은 그랬어요. 기역 한번 해볼게요. 기역. X가 여기잖아요. 여기. 그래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의 제곱을 계산하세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는 것은 각각 플러스 바꾼 것과 연산이 결과가 같으니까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4. 근데 뭐라고 나왔어요? 마이너스 4라고 나왔죠? 그래서 잘못 구한 것은 기역. 기역. 하나만 일단 해놓고 니은. 여기 x 부분에 들어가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제곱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에 값제곱 하니까 4. 맞네요. 자, 니은은 맞고요. 디귿. 이 부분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돼서 부호, 음의 부호 두 번 곱하니까 양수고 4분의 1입니다. 결국 디귿도 맞네요. 리을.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부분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 자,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나누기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하면 부호가 같으니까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이번은 마이너스 4분의 1. 그래서 리을이 틀립니다. 결국 정답은 기역과 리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서술형처럼 다 쓰셔야 돼요. 안 쓰시면 안 돼요. 이 부분을 이렇게 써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문제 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윗변의 길이가 a cm 여기 있죠? 자, 아랫변의 길이가 b cm, 높이가 h cm인 사다리꼴이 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사다리꼴 넓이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 아시죠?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h 곱하기 나누기 2니까 곱하기 2분의 1. 그죠? 그대로 한번 써봅시다. 먼저 아랫변하고 윗변 더하니까 a 플러스 b를 먼저 해줘야 되겠네요. 그 다음 높이를 곱하니까 a, b하고 알파벳 h니까 h의 뒤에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앞에 2분의 1 이렇게 쓰시고 단위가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에서 넓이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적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2번 A는 3, B는 5, H는 4일 때 이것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것을 대입하여 식의 값을 구하세요. 그 말이네요. 그러면 2분의 1, 3 더하기 5 곱하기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2분의 1을 여기가 곱셈 기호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8 곱하기 4 이렇게 돼서 4에서 4, 4, 16. 결과는 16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문제 5번. 물의 높이가 1시간에 20cm씩 줄어듭니다. 1시간에 20cm 줄어들었다면 2시간은 40cm, 3시간은요 60cm가 줄어듭니다. 이런 물탱크가 있는데 이 물탱크의 현재 물의 높이가 6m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규칙을 이야기하고요. 현재의 위치를 얘기합니다. 현재의 위치는 6m입니다. 이때 지금부터 X시간 전에 물의 높이는 몇 미터인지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세요. 전의 물 높이니까 현재보다 더 많을까요? 적을까요? 더 많죠. 원래는 더 많았는데 줄어들어서 6m가 된 겁니다. 이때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시고 또 지금부터 2시간 전에 물의 높이를 구하세요. 서술형 문제로 내기 참 좋은 문제죠. 자, 그렇다면 먼저 단위부터 확인하고 식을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물 높이는 6m라고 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6m. 그런데 1시간씩 줄어드는 것은 센티미터, 20cm라고 합니다. 그럼 단위를 통일해 줘야 되거든요. 근데 결과를 봤더니 문제에서 몇 미터이냐라고 물어봤어요. 몇 미터냐고? 그러면 여기 센티미터 부분을 미터로 바꿔볼게요. 자, 물의 높이가 1시간에 20cm씩 줄어듦으로 줄어든다. 즉 20cm는 몇 미터? 즉 0.2m. 0.2m. 이렇게 되겠죠. 이거이다. 그렇죠? 그다음 현재 물 높이가 6m입니다. 자, 그래서 x 이용한다. 즉 x시간 전의 물의 양, x시간 전의 물의 양은, 물의 양이라는 것은 현재 있던 6m에 줄어드는 이 부분, x시간 전, 자, 1시간 전이면 0.2m가 더 있었겠지요.
그죠? 2시간 전이라면 0.2m 곱하기 2만큼 있었겠죠. 3시간이라면 0.2m 곱하기 3이 있었을 것이고요. X시간 전이라면 0.2 곱하기 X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6 플러스 0.2x 이렇게 나타내고 이것의 단위는 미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결국 식은 x 시간 전의 물의 양은 6 플러스 0.2x 미터이다. 됐죠? 그 다음 문제에서는 2시간 전 그리고 2시간 전의 물의 높이는 여기 x에 2를 넣으니까 6 플러스 0.2 곱하기 2가 돼서 6 플러스 0.4, 즉 6.4 이렇게 되죠. 그래서 높이는 6.4 미터 이렇게 적으십니다. 이거이다. 이렇게 적으시고 그러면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자, 서술형에서는 단위 바꾸는 거 있겠죠? 단위 바꾸는 거 있고 그 다음에 X시간 전에 세운 식 이게 결과가 나오고 그 다음 2시간 전 그래서 대입해서 나온 거 결과를 여기서 미터라고 물어봤으니까 만약에 여기를 센치로 해서 6m를 센치로 바꿀 수 있잖아요. 센치로 바꿔서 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은 미터 단위로 바꿔주는 단위를 꼭 생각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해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